관객을 얼어붙게 만든 10초 침묵. 김용빈이 숨겨온 과거가 드러난 밤은 그렇게 시작됐다. 서울 도심 한가운데 매진을 알리는 붉은 플래카드가 밤 공기를 가르며 펄럭이던 날. 공연장 밖에는 추운 겨울 공기를 잊은 채 응원 슬로건을 외치는 팬들의 목소리가 넘쳐났고 실내에서는 조명이 천천히 꺼지며 스포트라이트 한 줄기가 무대 정중앙을 향해 내려앉고 있었다. 그리고 그 빛의 중심에 선 이름 단 세 글자. 김용빈. 이미 수많은 무대를 찢어놓았던 그였지만 이 밤만큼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다. 이날 공연은 처음부터 이상할 정도로 치밀하게 설계된 영화 한 편 같았다. 오프닝부터 관객들은 숨을 쉴 틈도 없이 휘몰아치는 메들리에 푹 빠졌고 그의 시그니처 고음이 터질 때마다 객석은 번개처럼 일어났다 앉기를 반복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단 하나의 장면을 위한 거대한 프롤로그였다는 사실을 관객들은 그때까지 알지 못했다. 진짜 이야기는 마지막 노래 한 곡을 남겨둔 순간 비로소 문을 열었다. 마지막 곡의 전주가 흐르기 시작하자 객석의 공기는 눈에 보일 정도로 달라졌다. 누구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다. 이 곡은 김용빈이 언제나 가장 아끼고 가장 끝에만 배치하던 노래였다. 조명이 서서히 낮아지며 무대 뒤 LED 화면에는 밤하늘을 닮은 푸른 빛들이 떠오르고 그 사이로 부유하는 듯한 작은 빛점들이 별처럼 반짝였다. 그는 천천히 눈을 감고 첫 소절을 꺼냈다. 그 한 줄이 울려 퍼지는 순간 공연장은 마치 시간의 흐름을 잠시 잊은 듯 고요해졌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완벽했다. 흔들림 없고 깊었고 어딘가 이전보다 더 절실했다. 그러나 노래가 후반부로 접어들고 클라이맥스를 앞둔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모든 관객이 함께 따라 부르기 위해 숨을 들이키던 그 찰나에 김용빈이 갑자기 노래를 멈추더니 손에 쥐고 있던 마이크를 천천히 내려놓기 시작한 것이다. 음향도 조명도 전혀 준비되지 않은 듯 그대로 멈춰 있었고 그 정적 속에서 그의 손동작만이 유일하게 움직이고 있었다. 마이크 헤드가 스탠드에 부딪히며 내는 아주 작은 금속성 소리가 공연장 전체를 갈랐다. 그 소리가 유난히 크게 느껴질 만큼 객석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누군가는 장난이라고 생각했고 누군가는 연출이라고 믿으려 했다. 하지만 그의 표정이 화면에 클로즈업되는 순간 객석에 있던 수천 명의 사람들은 동시에 깨달았다. 이건 연기가 아니었다. 누군가 준비해둔 서프라이즈도 아니었다. 무대 위 남자의 눈빛은 너무 낯설 만큼 진지했고 그 안에는 드러나지 않은 결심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그때 악보에도 없고 큐시트에도 없는 시간이 흘렀다. 정확히 10초. 그러나 그 10초는 객석에 앉은 모든 사람들에게 10년처럼 길게 느껴졌다. 누군가는 손에 쥔 슬로건을 떨어뜨렸고 누군가는 휴대폰을 든 채 촬영 버튼을 누르지도 못한 채 굳어 있었다. 관객석을 가득 메우던 응원 소리, 환호성, 구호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숨이라도 크게 들이켜는 사람이 있었다면 그조차 들렸을 것이다. 그것은 역사상 어떤 콘서트에서도 보기 힘든 진짜 침묵이었다. 공연장이 아니라 하나의 고백이 시작되기 직전의 법정 같았다. 10초가 지나갈 무렵 무대 뒤편에서 아주 천천히 조명이 꺼져 내려갔다. 스포트라이트는 여전히 김용빈 한 사람만을 비추고 있었지만 무대의 주변부는 점점 어두워지며 실루엣만 남아갔다. 그 순간 그의 뒤에 있던 거대한 LED 스크린이 미세하게 깜빡이더니 전혀 새로운 화면을 띄우기 시작했다. 화려한 그래픽도, 노래 제목도, 팬들을 위한 이벤트 영상도 아니었다. 그곳에 뜬 것은 뜻밖에도 한 장의 오래된 흑백 사진이었다. 불법 다운로드한 영화의 한 장면처럼 픽셀이 거칠게 살아있는 그 사진 속에는 어린 소년이 서 있었다. 너무 커 보이는 재킷, 낡은 운동화, 제대로 닫히지 않는 출입문 앞에서 어딘가 불안하게 카메라를 바라보는 아이. 화면 하단에는 조그만 글씨로 이런 자막이 떠올랐다. 9살, 첫 번째 이사 날. 관객들 사이에서 낮은 탄성이 새어나왔다. 처음 보는 얼굴 같으면서도 어딘가 익숙한 눈빛이었다. 바로 무대 위에 서 있는 남자의 눈빛과 닮아 있었기 때문이다. 김용빈은 LED 화면으로 돌아보지 않았다. 그는 여전히 관객들을 마주한 채 서 있었다. 다만 방금 전까지만 해도 노래를 부르던 가수의 얼굴이 아닌 무언가를 털어놓기 위해 마음을 다잡는 한 사람의 얼굴로 변해 있었다. 그의 입술이 아주 천천히 열렸다. 오늘 이 무대는 제 과거를 처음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자리입니다. 한 문장이 떨어지는 순간 공연장의 공기는 또 한 번 요동쳤다. 누군가는 눈살을 찌푸리며 긴장했고 누군가는 이미 손등으로 눈을 훔치고 있었다. 이 문장은 노래 가사도 아니고 멋있게 준비된 멘트도 아니었다. 수많은 토크쇼에서 웃으면서 했던 성장 스토리와는 전혀 톤이 다른, 마치 오랜 시간 자신에게조차 숨겨두었던 문장을 세상에 처음 꺼내는 사람의 목소리였다. LED 화면은 두 번째 사진을 띄웠다. 낡은 원룸 안, 좁은 책상 하나와 접이식 침대, 그리고 한쪽 구석에 둔 작은 키보드.
화면 위쪽에는 또 하나의 문장이 떠올랐다. 15살, 집에 남은 전 재산. 김용빈의 목소리가 조금 낮아졌다. 사실 저는 여러분이 알고 계신 것처럼 화려하게 데뷔하지 않았습니다. 음악이 좋아서, 노래가 좋아서 무작정 상경했지만 처음 서울에서 제가 가진 건 이 방 하나와 중고로 산 키보드 하나뿐이었어요. 관객석 여기저기에서 코를 훌쩍이는 소리가 새어나오기 시작했다. 방송에서 늘 밝게 웃으며 이야기하던 꿈과 도전의 에피소드 뒤편에 이런 장면이 숨어 있었을 것이라고 상상한 사람은 많지 않았다. 그가 성공한 지금의 모습만을 떠올리며 박수를 보냈던 수많은 순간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듯했다. 세 번째 화면이 떴다. 이번에는 계약서의 일부로 보이는 페이지가 확대되어 있었다. 검은 펜으로 휘갈겨 쓴 서명, 그리고 그 옆에 적힌 숫자. 팬들은 숫자를 보는데 익숙했다. 음원 순위, 조회수, 티켓 오픈 1분 매진 기록 같은 숫자들 말이다. 그러나 이 숫자는 달랐다. 최소 보장 출연료 0원. 그리고 그 아래 적혀있는 한 줄, 연습 비용, 의상, 음원 제작비 전액 가수 부담. 저 문장은 이 업계의 가장 날카로운 이면이 정리된 한 줄이었다. 공연장을 찾은 많은 팬들이 한 번쯤 기사로만 읽어보았던 가혹한 계약 조건. 그 문장이 실제로 자신이 사랑하는 가수의 과거 위에 얹어 있었다는 사실은 단순한 동정을 넘어서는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있었다. 김용빈은 잠시 말을 멈추고 자신의 두 손을 바라보았다. 조금은 떨리고 있는 듯한 손, 그리고 다시 천천히 고개를 들어 객석을 향해 말했다. 이 계약서에 사인하던 날, 저는 선택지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돌이킬 수도 없고 돌아갈 곳도 없었어요. 그냥 여기까지 왔으니 어떻게든 버텨보자는 마음뿐이었습니다. 그게 제가 숨기고 싶었던 과거였습니다. 여기저기서 흐느끼는 소리가 조금 더 선명하게 들려오기 시작했다. 무대 위 남자의 고백은 어느새 한 사람의 인생 다큐멘터리가 되어 관객 마음속 화면에 재생되고 있었다. 화려한 조명과 무대 세트가 하나둘 사라지고 대신 좁은 골목길, 낡은 연습실, 텅 빈 객석 앞에서 노래하던 이름 없는 가수의 밤들이 떠오르는 듯했다. 하지만 이날 밤의 클라이맥스는 아직 남아있었다. LED 화면이 꺼지고 공연장은 다시 깊은 어둠에 잠겼다. 단 하나의 스포트라이트만이 김용빈의 얼굴을 비추었다. 그리고 그는 아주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다.